아, 뜨거. 맛있구나.
부산에 먹을 거 없다는 거 다 거짓말이에요.
부산에 먹을 거? 많아. 일단 게가 있네. 저 맛있겠다.
예, 부산 분들 정중하게 의심해서 미안.
좋아, 이리 와봐. 오! 오, 호, 호. 오! 오, 호, 호. 야, 이게 보통 삶으면 여기 물 싹 생겨서 식욕이 약간 감퇴되는데 구우니까 이야, 오, 야,
아니, 부산을 그렇게 많이 갔는데 도대체 내가 왜 이걸 몰랐지?
어, 야,
비린향은 다 날아가고 고소하고 달큰한 맛만 남아서 아우.
대표님 그거 한 번만 홀드. 어.
뭘 올디? 보니까
아. 대표님 그거 한 번만 홀드. 어. <laughs> 여기 좀 한 번만 들어달래요. 살.
아니, 내장 아까 이렇게 파셨을 때 <laughs> 너무 너무 이렇게 훅 들어가서.
내장.
요거 <laughs> 요거라도, 어, 요 살이 진짜지. 이야,
진짜로 찌거나 삶은 거랑은 확실히 냄새부터 달라요. 수분이 쫙 날아갔는데 거기에 구우면서 향이 쑥 들어가서 아, 보슬보슬한 게
뭔 짓을 한 거예요?
이건 진짜 약불에 천천히 구워야겠다. 역시 내 감이 맞았어.
쌤 꽃게탕 끓는 게 좀.
음.
어이, 아니 아니야. 꽃게탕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. 넌 좀 기다려. 어. 이게 꽃게가 자기 안에 있는 수분으로 구워졌어요. 그니까 게살 맛이 엑기스처럼 쫙 농축이 됐지. 간도 꽃게 지 혼자 알아맞혔어. 야, 진짜 꽃게 이거 신세계인데.
어우.